안녕하세요. 오늘은 지구온난화의 원인 일곱 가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온실가스 배출은 지구온난화의 큰 원인 중 하나입니다. 자동차, 공장, 발전소 등에서 나오는 이산화탄소와 메탄은 대기 중에 차단된 열을 유지해 지구 온도를 높입니다. 둘째, 산림 파괴 역시 지구온난화를 가속화시키는 요인 중 하나입니다. 나무를 베어낸 땅은 이산화탄소 흡수를 줄여 환경 오염에 기여합니다. 셋째, 화석 연료의 사용도 지구온난화를 촉진시키는 요소 중 하나입니다. 석탄, 석유, 천연가스와 같은 화석 연료 소비로 인해 대기 중 온실가스 농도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넷째, 가축농장의 메탄 배출도 지구온난화를 가속화시키고 있습니다. 소, 양, 돼지와 같은 가축들이 소화 과정에서 방출되는 메탄은 강력한 온실가스입니다. 다섯째, 산업 과정에서 발생하는 흑탄과 강연도 지구 온난화를 촉진시키는 요인 중 하나입니다. 이러한 입자들은 태양광을 흡수하여 대기 중 온도를 올리는 역할을 합니다. 여섯째, 산업화된 집업과 도시화로 인해 발생하는 도로, 건물, 콘크리트, 재생열 역시 지구온난화를 가속화시키는 요인입니다. 흑백색의 도시화로 지표면 온도가 상승하고 열섬 효과가 발생합니다. 마지막으로 육지 및 해양 환경의 파괴도 지구온난화의 원인 중 하나입니다. 자연 생태계의 파괴로 온실가스 흡수가 더 어려워지고 지구온난화가 가속화됩니다. 이렇게 일곱 가지의 지구온난화 원인을 알아봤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원인에 대해 인식하고 개인적으로 가능한 대책을 마련하여 지구 환경을 보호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함께 지구온난화에 대한 대응에 힘을 모아 나가 더 건강하고 지속 가능한 지구를 만들어 나갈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